월요일 오후 4시 30분에 신애와 밤새기세!
밤새끼세! 와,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신애와 밤새끼세점 SCS로 인사드린 이신애입니다. 아, 너무 반가워요. 아, 요즘 날씨가 굉장히 덥잖아요. 정말 여름인 것 같은데요. 이제 많은 분들이 또 슬슬 놀러 갈 준비를 하고 계실 것 같은데, 박태민 해설은 이번 여름에 가장 가고 싶은 데가 어디세요?
네.
예, 저는 계곡도 좋지만, 예, 뭐 바다나 계곡은 여름에 원래 가는 곳이잖아요.
네.
근데 저는 해외로 한번 여행을 가보고 싶어요.
그쵸, 그쵸.
오,
예,
와.
해외 정말 좋죠.
예.
저도 예전에 게이머 생활할 때 그 행사나 이벤트가 많잖아요. 그래가지고 막 여러 군데 가봤는데 진짜 해외 나가면은 막 견문이 넓어진다 그런 말 있잖아요. 그런 거 진짜 느껴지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가지고 정말 기회가 된다면은 좀 무리해서라도 정말 해외 막 일본 안 가봤거든요. 일본 가보고 싶고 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와. <laughs> 야, 진짜 해외 괜찮다.
예.
그럼 우리 밤새끼 다 같이 해외?
한번 밀면 안 돼요?
아, <laughs> 괜찮죠?
네.
아, 근데 저희가 이렇게 웃고 떠드는 시간에 앞에서 포스가 느껴져서 계속 보게 되네요. 야, 이분 빨리 소개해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우리 밤새끼세 게스트 소개 담당 환중씨?
예, 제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분 정말 대단하신 분인데도 e스포츠를 너무나도 사랑하시는 정말 멋있는 팬분이죠.
네.
근데 저는 이분을 생각하니까 노래 한 소절이 생각나는데 노래 담당인 박태민 해설이 한 소절 불러주시죠.
오.
<laughs> 예, 일단, 예, 죄송하고요.
노래하는 건가요? 노래? 노래? <laughs> 앉으세요, 앉으세요.
제가 한 곡 예, 제가 한 곡 부르겠습니다.
예. 아우, 너무, 너무 격식차리신다. 아, 왜 이러세요? 예. 안 어울려.
어우, 긴장하셨나봐.
예.
천년이 가도 난 너를 잊을 수 없어. 사랑했기 때문에.
와!
예.
앵콜! 앵콜!
예, 아.
그거 아닌 것 같은데? <laughs> 확실해요? 최선이에요, 그게?
바로
근데 좀
근데 노래 잘하신다.
불후의 명곡
예, 열심히 하셨나
네.
천년의 사랑을 부르신 가수 박완규 씨입니다.
본데요?
나와주세요.
와! 야! 멋있다! 야, 진짜 멋있다.
버스가!
안녕하세요. 네. 네, 앉아주시고요. 와, 오늘따라 조명부터 세팅이 완벽합니다. 자, 박완규 씨, 저희 시청자분들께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예, 신애와 밤새 퀴즈의 시청자 여러분, 신애왕과 비슷하게 목이 확 쉬어서 나온 <laughs> 박완규입니다. 어제 그저께 콘서트를 마치고 와서 조금 피곤해 보이긴 하실 거예요. 그런데 오늘 정말 멋진 황신 마술사,
아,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제가 목이 터지게 응원했던 우리 공군의 김환중 선수, 예, 이렇게
아, 감사합니다.
안 그래도 아까, 예.
있어서 저는 피곤해도 힘이 납니다.
와! 근데 전혀 피곤해 보이시지 않으세요?
저도 이해가 안 가는 게 매니저하고 같이 이렇게 올 때는 거의 병원에 가자는 정도였는데요.
오.
이 선수들을 딱 보면 모르겠어요. 엔돌핀이 막 용솟음칩니다.
<gasps> 오.
정말 저까지 오히려 힘이 나고, 아, 정말 더 열심히 해야겠다라는 그런 정말 뭐 부담 아닌 책임감?
네.
아, 정말 예, 기분 좋은데요?
진짜 오늘 정말 기대가 됩니다.
<laughs> 네.
아니, 마이스타리그에서요, 박완규 씨의 또 개인 화면을 볼 수 있었어요. 그런데, <laughs>
빵 터지시는데요, 지금?
아니, 잘하셨는데, <laughs> 박완규 씨.
<laughs> 네.
오늘 또 개인 화면이 쭉 나갑니다. 90분 동안 생방송으로. 기분이 어떠세요?
제가 그 마이스타리그 담당 PD님한테 제 개인 화면을 유출하면 밤길 조심하라고 얘기했는데,
고소하시는 거 아니에요? 고소하시는 거?
아, 웬만하면 제 거는 잠깐, 잠깐 잡아주세요.
<laughs> 사실 뭐 근데 뭐, 예. 좋아한다고, 예, 예. 잘할 필요 없는 거니까.
예.
하지만 그래도 기대되는 건 좀 사실이죠, 아무래도. 예. <laughs> 오늘 어쨌든 정말 보겠습니다, 저도.
예.
팬으로서. 아, 기대가 됩니다.
그냥 살려주세요.
네. <laughs> 아, 진짜 저도 너무나 기대가 되는데, 그런데 이렇게 기대되는 우리 박완규 씨를 박태민 해설이 방송 전에 미리 또 즐거운 특별한 데이트를 했다고 들었어요.
예, 제가 미리 한번 만났었는데요.
사실이에요? 네.
왜 남자 둘이서 만났었는지 궁금하시죠? 예, 지금,
네.
네, 궁금하네요.
왜 만났을까요?
예, 너무 이구동성으로 이렇게 대답을 해주시니까 제가 당황스러운데요.
<laughs> 네.
왜 만났을까?
지금 화면을 통해서 한번 만나보시죠. 예, 제가 오늘 꼭 만나 뵙고 싶었던 분이 있는데요. 지금 너무 늦었어요. 아, 여기 솔직히 좀 찾기 힘드네요. 무서우신 분인데 빨리 들어갈게요. 예, 지금 연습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요. 들어가 볼게요.
And the songs that I have sung echo in the distance, like the sound of a windmill going round. I guess. 근데 왜 왔어요?
완규 씨에게 제가 노래 좀 한번 배워보면 어떨까 하고 왔습니다. 어떻게 안 될까요?
가요, 지금 나가.
예, 가.
아니, 난 무슨 게임 얘기하는 줄 알았더니 여기 와서 왜 온게임넷 같은 이런 프로에서는 좀 나 좀 게임 좀 하면 안 될까? 어? 왜 노래 여기 와서까지 노래를 해?
그러면은 이제 저한테 노래를 알려주시면 제가 나중에 게임을 알려드릴게요.
아, 근데 나 노래 잘 안 가르쳐요, 원래.
예, 제가 또 TV에서도 한번 뵀는데 되게 냉정하시고, 예.
왜냐면, 그것 때문에 한 200만 안티가 생겼어요, 내가. <laughs> 아, 진짜 배워볼 거예요?
예. 예, 오늘 각오 단단히 하고 왔습니다. 비내처럼 계절이 흘러 상처들이 아물어가면 난 간직하게 돼. 너
좀 저그스럽게 노래할 수 없어요? 스타로 표현하자 그러면 드론도 안 채워놓은 상태에서 울트라를 뽑겠다 이런 것 같아요. 노래는 자체가 슬픈 거예요. 이 곡 자체가 슬픈 거지 슬픈 감정으로 부르라는 소리가 아니에요.
빈 의자와 마주 앉아서 너무 사랑해서 너무 사랑해서 넌 내 안에는 있나봐 있나봐.
참 이렇게 금방 가르쳐주면 안 되는데. 태원 형한테 한번 갈볼래요? <laughs> 최고 심했을 때 17시간을 녹음실에서 갇혀가지고 태원 형이 안 풀어줬는데 빈 의자와 마주 앉아서 하는데 빈 다시 빈 다시 빈 다시 빈만 8시간 했어요.
예.
그래서 저는 태민 씨가 가수로 전향하겠다는 뜻이 아니라면 지금 노래 점수로 따지자면 80점은 주고 싶어요.
감사합니다.
네.
50점도 안 주실 줄 알았는데.
가수면 20점도 안 나왔어요, 지금.
<laughs>
제가 깜짝 선물을 하나 준비했는데, 네.
아, 진짜요? 어떤 선물을?
이게 뭐냐면요.
예.
마지막에 부른 거 몰래 녹음해놨어.
아, 진짜요?
대신
예.
더 연습하기 전에 막 노래 잘한다고 하고 다니지 마.
네. <laughs>
잘못하면 해병 김 되는 거야. 우선 들어보고요.
어? 해병이 보였어요?
들어보고 연습을 계속 열심히 해줘요.
역시 KFC의 팬분답게 해병 보시다니.
예. 자신감은 어디서 나온다?
연습.
예.
와,
끝없는 연습에서 나와요.
예.
박태민 씨가 저렇게 예의 바른 건 처음 봤어요.
최고인데.
어디 가서도 다 하시지 안 쓰는 팬들인데.
여보세요? 태경아. 응? 뭐해? 아, 연습하고 있어?
갑자기 역전당한 분위기죠, 지금? <laughs>
내가 너를 꼭 소개시켜주고 싶은 사람이 있거든?
너무 몸이 좀 꼬시는데요. <laughs> 와, 정말 카리스마 그 자체신 분이.
떨린다, 떨린다.
예, 안녕하세요.
어?
<laughs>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아우, 오셨네요.
노래 사운드 봐. <laughs>
실례를 무릅쓰고.
결국에 오셨네요. 아유, 아, 네.
예,
<laughs> 수줍을 하셔.
이제동 선수가 제가 가수로서 너무 힘든 시절 때 그 당대 최고의 본자였던 그 친구를 신예가 이렇게 혁명을 일으키는 모습을 보고 완전히 빠져들었죠. 무엇보다도 잘생겼잖아요. <laughs> 선물을 하나
아, 얼굴도 보시는구나. <laughs>
아, 아,
준비했는데 이게
와.
어?
이번에 부활과 다시 뭉쳐서 부른 비밀이라는 곡을 수록해서 다시 재발매를 했어요.
네. 아, 진짜요?
예, 김태경 선수 겁니다.
아, 예.
<laughs>
아, 감사합니다.
부럽다.
예, 그리고 한 장은 예,
어, 너무, <laughs>
정말요?
감독님께.
아, 이런 것까지
예.
기다리고 있었던
너무 영광입니다. 아니, 이거 좀 그러긴 한데.
아니,
태경이 사인을 해.
아, 이따 뭐, 네.
이게 새 손은 아닌데, 이게, 오히려 이게 더, 네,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아, 괜찮습니다. 혹시 김태경 선수 땀에 절은 거. <laughs>
오히려 저런 거는 새
땀 좀 묻혀주세요.
그래서,
것보다는 선수들이 입었던 게 더 좋지 않나요?
아, 그럼요, 그럼요.
네.
그게 좋죠.
<laughs> 아유,
아, 감사합니다.
아니, 아드님이 너무 좋아하신다 해서
네.
예.
사인을 해서, 뒤에다가.
네, 사인.
아, 저를 판으로 쓰세요, 그냥.
아, 이러면 더 안 써져가지고.
아, 그래요.
네. 어, 처음 해드려요.
아, 감사합니다.
연예인한테.
예, 감사합니다.
네, 그 아들 이름.
네, 이렇게. 아들?
아니, 그게 아니라.
아들은 이제동 선수로 갈아탔어요.
네.
아,
예.
아, 너무하네요.
아들하고 좀 사이가 안 좋습니다. T1 선수 여러분, 제가 오늘 무례하게 연습실에 찾아와서 죄송하고요. 우선 연습 시간을 방해하는 이런 만행을 저지른 걸 용서해 달라는 의미로 선물을 준비해왔는데 혹시라도 갖고 싶으신 분이 계실까봐 제가 퀴즈를 준비했습니다. 근래 들어 가장 박완규가 싫어할 것 같은 선수는 누구일까요? 힌트를 드리자면 613 중에 없습니다.
태경이 이긴 친구 같은데?
어?
전 싫어할 뻔했었어요.
저 못 가나.
태경이 실화가 있나?
힌트를 마지막으로 드리겠습니다.
이경민 아니야, 이경민?
종족을 가르쳐드리면 편하실 것 같아요. 적응입니다.
아니네.
오.
아, 김명훈, 김명훈.
예? 아, 맞네.
신동원 선수?
그때 조직연수 때, 다이너마이트 만들어가지고.
어? 아, 아.
오,
다 보시는구나. 와.
내 메딕 다 죽였어.
아니야. 아유,
한 손으로? 최영민 코치는 한 손으로 해서.
아, 제발.
안 돼, 안 돼.
그렇지. 아니, 우리가 유리야. 오! 아,
제발.
죽어. 아, 짜증나. 안 죽어. 다크가 20마리인데?
최코치님 다크요?
네.
아, 진짜 치사, 뭐야? 안 돼, 안 돼.
너무 불리하다. 저 조합은.
아, 한 손으로 하는 거 아닌 것 같아.
화면에 흑백이 됐어.
그러니까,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예.
지실까요?
감독님도 어느 정도 실력이 있거든요.
예, 우리가 승복해야 되겠습니다.
네.
아, 역시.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두 손으로 한 거야.
<laughs> 그래.
아, 최코치가,
어디 사라지셨어, 지금. 두 손으로 한 거 맞죠? 최코치님.
아니에요.
뭐 도움이 됐는지 모르겠어요.
갑자기 흑백.
아, 제가 이제 신애와 밤새 기세 거기 출연하기로 했는데요.
네.
오늘 하나 배운 게 정말 있어요. 아무도 믿지 말자. <laughs> 내가 살아야 되겠다.
저만 믿으세요.
네.
저만.
김택용 선수가 플레이하는 모습까지 봤으니까 아마 당분간 한 6개월간은 보약을 안 먹어도 힘차게 살 수 있어요.
네. 그래요. 꼭 신애와 밤새기세에서 잘하세요.
네, 파이팅!
파이팅.
오늘 꼭 잘하셔야겠는데요? 저렇게 응원까지 직접 받으셨는데.
아.
와.